네, 오늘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이요, 지금이 그 시간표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볼 텐데요. 어, 지금 이제 저희가 어, 심방 기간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부서에서도 어, 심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심방하다가 이제 어떤 한 렘넌트 부모님을 만나게 됐는데, 그 이제 어머니께서 지금 대학에서 이제 음악 쪽으로 이제 강사 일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 대학에서 이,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같이 이제 하고 있는 이제 그 교수님께서 어, 자기도 이제 크리스찬이다. 자기도 이제 이 학교를 어떻게 살리고 싶고 자기 학생들을 좀 도와주고 싶다. 근데 이제 자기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께서 아, 그럼 우리 같이 기도를 다 하자고 이렇게 했어요. 어, 근데 이제 어떤 어느 날 교수님께서 아, 자기가 지금 맡은 학생 중에 어, 너무 이제 좀 도와주고 싶은 아이가 있다. 그러면서 그 아이가 지금 막 살이 엄청 빠진다는 거예요. 그, 그 이십 대 대학생인데 몸무게가 이제 삼십팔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밤새 가위 눌리고 잠을 못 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좀 같이 기도하자고, 그래서 어머니가 같이 기도하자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안 되겠는데 이제 교수님이 아예 딱 이날을, 어느 날은요, 아, 오늘은 꼭 이 친구를 좀 도와야 될 것 같다, 뭐 좀 말씀을 좀 전해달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머니가 알겠다고 해서 말, 복음을 다 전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제 복음을 듣고 이제 영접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달쯤 되니까요, 이 친구가 완전히 이제 가위도 안 눌리고 몸무게도 막 그 사이에 막 팔 킬로그램나 회복이 되고 몸이 회복되고, 아, 그러면서 이 교수님이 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냐, 그래서 너무 놀라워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어머니께 아, 올해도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그 현장을 두고 우리 망대를 세우면서 어, 귀중한 현장 살리도록 기도하자 이렇게 말씀을 나눴거든요.
어, 근데 정말로 이렇게 현장에 가보면 어, 실제 이 많은 교회들은 또 우리 교회에 있는 성도님들은 어, 이 말씀을 갖고 있고 마음은 있는데 내가 어떻게 이걸 도와주고 살려야 될지 또 복음을 실제로 전하지 못하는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있거든요. 어, 그런 가운데 우리 아이들은 학교를 가고 또 선생님들 만나고 뭐 친구들 만나고 그 속에서 공부를 하고 또 그 속에서 이제 뭐 미래도 준비하고 또 인생도 고, 고민해야 되고 이제 그런 시간표 속에 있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이 고린도 후서 말씀인데요. 이 고린도 교회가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이 바울이 두 번이나 편지를 쓴 정도로 굉장한 이 혼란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이 고린도 교회가 어, 막 파가 나눠진 거예요. 막 나는 아볼로 파다, 나는 게바 파다, 바울 파다, 뭐 그리스도 파다, 막 이러면서요. 막 서로 막 이 아볼로를 따라가고 게바를 따라가고 한 교회 이 지역 안에서요. 그러는 가운데 이제 막 고린도 지역 자체가 완전히 이 문화 자체가 완전히 어두운 문화, 타락된 문화였거든요. 그래서 당신은 고린도인 같다 이런 말이 그 당시는 굉장히 모욕적인 말처럼 이제 굉장히 비참한 그런 언어처럼 될 정도로 고린도 지역 문화가 굉장히 타락되어 있는 그런 문화였는데 고린도 교회가 지금 그 문화에 휩쓸리는 거예요. 막 이제 뭐 간통하고 또 음란 문제, 여러 가지 뭐 우상의 제물 문제, 또 그런 문화들이 막 교회를 휩쓸고 흔들리고 이제 그런 상황 속에 여러 또 이단들의 뭐 그런 교리들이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좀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바울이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이제 편지를 쓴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고린도 교회가 많은 분쟁과 또 다툼과 갈라지고 이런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오늘 이 바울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요, 육 장 이 절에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 가지 과거에 벗어나지 못해서 그 고린도 문화 속에 휩쓸리고 있는 또 여러 가지 아직까지 이 정확한 복음 언약 잡지 못하고 이렇게 파가 갈라지고 분쟁하고 율법으로 다투고 그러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에 어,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이 말은 응답하고 응답했다는 말씀이거든요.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우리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붙잡아야 될 것이요, 과거 복음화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가 결국은 왜 분쟁 속에 빠질 수밖에 없고 뭔가 이게 파가 갈라지고 왜 그 문화를 이기지 못하고 혼란 속에 있었을까요? 과거에 잡혀 있고 과거를 복음으로 바꾸지 못하고 과거의 영적 문제를 아직 끝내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오늘 지금이 바로 나의 과거를, 우리의 과거를 복음화할 그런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갈보리산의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거든요. 우리가 이 언약과 복음은 나의 것이 아니고 나의 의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어떻게 과거를 해결할까? 내 과거 영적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요. 또 우리가 고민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을 때, 우리가 그 은혜 속에 들어갈 때, 그 믿음을 고백할 때 우리는 그 과거가 나와 상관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언약을 어, 우리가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이런 부서에서 사역을 하다 보니 보면요, 이제 저는 이제 유치부를 맡다 보니까 아이들은 아직 어려서 주로 이제 부모님들과 소통을 하게 되는데요. 이 부모님들 만나보면 어, 계속 이 포럼을 하는데도 뭔가 모르게 이게 뭔가 반복되어지고 뭔가 이렇게 똑같이 걸려있는 그런 분을 볼 때가 있거든요. 또 한 번은 어, 제가 몇 년 그 한 이 년 뒤에 그분의 포럼을 듣게 되는데 그때 했던 포럼과 다르지 않는 그런, 이제 물론 언약 잡은 포럼이었지만 그런 포럼을 하시는 걸 보면서 조금 이렇게 생각이 좀 됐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복음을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거든요. 복음은 바로 어, 예수가 그리스도란 것이고요. 그것은 이미 언약이고 완성된 언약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언약 속에, 복음 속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내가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는 것은요, 바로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셔서 내 안에 중요한 이 복음의 언약을 성취시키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그리스도를 영접했다, 그리스도란 언약 자체가 성부 하나님께서 영세전부터 준비하셨고 계속 말씀으로 언약을 주셨던 그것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그리스도이거든요.
그리고 그 말씀과 그 언약을 내가 영접할 때 지금 보좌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내 안에 주셔서 나를 성전 삼으시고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내가 어떻다, 내가 과거에 어떤 문제 속에 있었다, 내가 어떤 상처 속에 있다, 어떤 배경 속에 자라왔다, 그것과 상관없이요, 내 속에는요 성삼위 하나님의 그 축복과 언약이 성취되어 있고 내 속에 이미 나를 성전 삼으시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신분은 이렇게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마귀의 자녀가 아니고요, 흑암의 종노릇하고 육신의 종노릇 해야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성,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 있는, 그래서 우리 속에는 성령께서 나를 주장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역사하시는 그 비밀 속에 내가 바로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과거는 언약만 딱 잡으시면 됩니다. 나의 과거는 내가 거기에 또 걸리거나 거기에 속거나 거기에 내가 매일 필요도 없습니다. 나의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요. 영세전부터 계셨던 성삼위 하나님이 시대마다 역사하셨고 성취된 그 그리스도의 언약과 성삼위 하나님이 내 속에 역사하셔서 나를 성전 삼으신 것입니다. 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럼 나의 과거는 복음으로 바꾸기만 하면 내 그 속에서 뭔가 어려웠던 과거의 영적 문제도요, 내가 정확한 언약만 딱 잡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애굽 시대에 언약을 잡은 한 사람이 결국은 그 시대를 살리게 됐거든요. 그 나라를 살리고 그 가문을 살리게 됐거든요. 물론 우리가 복음을 받았지만 나의 과거 문제는 남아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또 우리 가문의 문제는 남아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난 복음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가족의 문제는 남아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영적인 흐름은 끊겼습니다. 언약 가진 자의 기도는요, 언약 가진 자가 붙잡은 말씀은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시거든요. 그 보좌의 배경이 함께하고 보좌의 능력이 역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언약 가진 자, 복음 가진 자의 한 사람의 그 기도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혹 내가 분명 과거는 끝났지만 문제 오면 내가 속을 때가 있습니다. 또 내가 뭔가 약해졌을 때 이렇게 또 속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삼집중의 비밀을 주신 것입니다. 내가 삶을 통해서 내가 중요한 아침에, 낮에, 밤에 이런 중요한 시간 속에서요, 내가 삶을 통해서 나의 영적인 비밀과 영적인 상태를 누릴 수 있고 유지할 수 있다면요, 그거는 결국 문제되지 않거든요. 잠시 내가 약해졌을 뿐이고 문제 오면 누구나 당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삶 집중이란 비밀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가지고요. 왜냐하면 나는 이미 나를 둘러싼 건 상황 속에 둘러싸이는 것 같지만 내 앞에는 문제만 보이고 상황만, 일만 보이고 또 사람만 보일 수 있지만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오늘을 복음하는, 복음하는 비밀이 바로 이 속에 있습니다. 우리에겐 성삼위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게 나와 함께 하시는 비밀이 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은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비밀이 바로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잡는 거거든요. 그냥 내가 누군가의 목사님의 말씀을 받는 게 아니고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고 나에게 임재하시는 비밀이 바로 말씀이거든요. 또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를 분명히 인도하시는데 또 시공간 초월로 보좌의 배경으로 역사하시는데요, 그걸 움직일 수 있는 비밀이 바로 기도거든요. 내가 그 속에만 있으면요, 분명히 오늘 속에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오늘 속에 주신 축복을 내가 놓치지 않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지 못하고 내게 임하고, 임하고 있는 이 말씀과 기도의 비밀을 모르면요, 우리는 분명히 눈에 보이는 것은 나를 둘러싼 상황이기 때문에 내 나와 함께하고 있는 저 사람 때문에 오는 갈등과 문제가 더 크거든요. 커 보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가운데 있는 축복과 기회를 우리가 모르게 되고 놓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을 복음하는 비밀을 우리가 오늘 지금이 바로 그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에 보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내가 많이 견디고 있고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오 절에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 있다.
근데 바울이 이걸 왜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게 그렇지만 나와 아무 문제되지 않는다. 나와 상관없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이 했던 고백이 있죠. 내 안에 이 질그릇 같은 이런 핍박과 환난과 궁핍, 고난 속에 있지만 내 안에 이 보배로운 이 그리스도의 언약과 복음이 있기 때문에 나는 사방으로 쌓여도 쌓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내가 이런 자지 못함과 매맞음과 수고로움 속에서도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나는 지금 사망의 골짜기를 다니는 것 같지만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 그러면서 육 절에 뭐라 했습니까? 나에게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그러면서요 진리의 말씀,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내가 가지고 있다. 우리에게 이런 분명한 말씀과 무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를 성전 삼으시고 분명히 함께 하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 하십니까? 구 절에 보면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다. 죽어있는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지 않냐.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못한다. 또 십 절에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사람들을 볼 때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있고, 아무것도 없는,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우리가 예배 가운데 나오고 왜 우리가 아침과 이 가운데 나왔습니까? 사람의 것이 아니고 우리의 것, 나의 것이 아니고요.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이 아니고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마음 속에, 우리 영혼 속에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있기 때문에 우리 예배 가운데 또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오늘 속에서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 나의 운명과 저주와 과거는 이미 끝났습니다. 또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오늘 속에 분명한 언약적인 기회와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요, 하나님 우리에게 미래 복음화의 중요한 시간표를 두고 오늘이 바로, 지금이 바로 은혜 반을 받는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바울의 편지가 쓰여진 그 이후에요, 바로 곧 있어서요, 사십 년 정도 뒤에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완전 무너지고 함락되었습니다. 구 년 뒤에는요, 폼페이가 완전 폭발하면서요, 더욱 이 핍박과 심해지면서 이런 어려움이 계속 찾아왔거든요. 우리는 그런 미래를 어쩌면 앞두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내가 당하는, 내가 생각하는 어떤 문제, 어려움, 우리 집의 문제. 근데 사실은요, 그것이 문제라기보다도요, 우리 더 큰 미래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초대교회는요, 이 핍박 속에 완전 유랑민 시대가 열렸거든요. 그걸 준비하라고 지금이 바로 우리가 은혜 받을 만한 때예요. 정확한 언약을 잡을 만한 때예요. 바로 구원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떤 미래를 또 앞두고 있습니까? 삼백십삼 년에 결국 로마는 복음으로 복음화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정확한 분명한 미래가 우리에겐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후대를 위해 기도하고 또 이렇게 교회의 뜰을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후대들이 어디 가서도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준비를 위해 금토일 시대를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내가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잡을 때 내가 보는 거 말고, 내 생각 말고, 사람의 말 말고, 눈에 보이는 내가 말할 수밖에 없는 내 사정과 내 입장과 내 상황 말고, 내 문제 말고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을 때, 왜냐하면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부르시고 나를 성전 삼아 내 안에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또 나를 지금 사실은요, 인도하고 계시거든요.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세계복음화 언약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요, 계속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확인하게 하셨어요. 언약을 세우게 하셨어요. 근데 흔들린 건 아브라함이었어요. 그러면서요, 어? 나에게 아들이 없으니 다메섹 사람 이 엘리에셀이 나의 대를 이을 것입니다. 근데 또요, 아들이 없기 때문에 내 이 여종을 통해 낳은 이스마엘이 대를 이을 것입니다. 나중에는요, 이 사라가요, 이 세 명의 사람이 와서 막 얘기하는데 비웃거든요. 이 나이에 무슨 아이가 생기겠냐. 근데 분명히 말씀하시거든요. 내년 이맘때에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전달해 주셨거든요. 그런 것처럼요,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분명히 어, 세계복음화, 그것은 나와 내 가문과 이 지역과 교회 살릴, 미래 살릴 언약을 두고 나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 일 캠페인 속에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입니까? 항상 하나님의 입장에서, 내 입장이 아니고요. 이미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서 이럴 때 예수님이라면 내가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까? 어떻게 하실까? 그게 바로 오늘 붙잡을 우리가 복음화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의 모든 이 언약에 들어있는 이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 이것을 기도해라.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보좌의 배경으로 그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그 힘으로 시대 살리라고 하는 것이다. 그것이 내 영혼, 내 생명, 나의 삶 속에 임하도록 그것을 어, 집중하는 삶 집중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전달할 금토일 시대를 준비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오늘 우리가 어떤 것을 어, 가지고 나왔습니까? 오로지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언약이 나에게 정확한 언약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를 통하여 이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세계복음화할 성령의 전무후무한 능력이 지금 이 시간 나에게 그 성령께서 나의 현장 속에 앞서 역사하옵소서. 중요하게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여러 가지 상황과 또 현장 속에 사람 속에 있지만 나를 택하여 부르시고 영세전부터 역사하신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인도하시며 역사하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비밀을 내가 가지고 누리고 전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확한 말씀 속에 하나님의 언약을 확인하게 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는 보좌의 비밀과 힘을 누리는 기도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나의 전도 속에 나의 현장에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